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티비의 신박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뀌려면은 최소한 두 가지 단계가 필요합니다. 뭐 사실 사람이 바뀐다는 게 복잡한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맥락마다 상황마다 또 사람마다 뭐 상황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최소 두 단계는 누구에게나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계기가 필요하고 두 번째는 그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관점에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제가 옛날에 이렇게 뭐 서점 투어하거나 심지어 이게 지인 간의 관계에서도 제가 이렇게 말을 제법 잘하는 편이고 아는 게 조금 있으니까 사람들이 저한테 이렇게 데리고 온단 말이에요. 얘 좀 바꿔달라고. 근데 제가 그걸 되게 불편해하고 싫어하는 이유가 이 두 가지 첫 번째 단계 때문에 그래요. 계기가 없어요. 그 친구들이 결심을 하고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고 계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기 때문에 제가 불을 붙이려고 해도 불이 안 붙어요. 제가 많이 해봐서 알아요. 그래서 이 계기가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 이 저희 이제 신박사 티비를 보는 졸꾸러기 여러분 정도 되면은 계기를 생각보다 되게 잘 만드시는 편일 텐데 보통 사람은 이 간단한 걸 못해서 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 이 계기를 만든다는 거는 내가 내면에서 이렇게 쥐어 짜낸다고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계기는 우연하게 어떤 상황이나 이야기, 어떤 뭐 정보의 접점이 생기면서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좋은 유튜브 보려고 하고 좋은 책 보려고 하고 좋은 사람 만나려는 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무의식에는 뭐가 있냐면은 이 기회와의 접점을 늘리기 위함이 있어요. 그래서 계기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결심도 했어요. 동기도 생겼어요. 이제 계기가 생겼어. 그럼 이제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 유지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심을 했지만 다 새해 계획 세우잖아요. 어떤 계기를 만든 거거든요. 근데 그게 유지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뭐 안 되는 이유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제 보편적으로 이게 내가 깡 의지, 뭐 이렇게 생 의지, 어? 뭐 이런 걸로 가려면 이게 너무 지쳐요. 그래서 환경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쳤을 때도 boost up을 할 수 있게 이게 환경 설정이 잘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은 진짜 의지를 불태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똑똑한 사람들은 환경 세팅을 정말 잘해요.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죠. 그러면 이제 또 여기서 섭섭한 분들 나올 거예요. 아, 나는 그런 사람들이랑 어울릴 기회가 없는데 그럼 나는 어떡하냐. 그래서 여러분 좋은 대학 가려고 그러고 좋은 모임, 사교 모임 나가려고 그러고 이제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그러는 건데 맞아요. 저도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그래서 네트워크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그게 되게 스트레스예요. 어디 가서 만들라는 거야. 그러면 네트워크는 어디 있는 거야? 예? 되게 막연했는데 그래서 좋은 대학 가려고 뭐 학연, 지연 뭐 이런 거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제 동문회 뭐 이런 거, 고등학교 동문회 나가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렇게 뭐랄까 네트워크를 만들려고 하는 건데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죠. 이런 관점에서 계기도 만들고 그걸 유지도 시킬 수 있는 최고의 환경 설정, 그다음에 최고의 계기, 싱키온.
제가 이제 댓글을 상단에 고정시켜 놓을 건데, 요번에 이제 또 새로운 기수를 모집을 한대요. 어, 뭐 사실 뭐 싱큐온만큼 완벽한 진짜 유기적 조직, 유기체가 있을까 싶을 정도예요. 이거 이제 아마 그 신청 기간도 그렇게 오래 받지도 않아요. 며칠 뒤에 이 신청 링크 자체가 닫히니까 하신 분들은 빨리 거기 안에 자세하게 설명 나와 있거든요. 그거 살펴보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 싱큐온이 얼마나 대단하냐면은 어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근본적으로 싱큐온의 목적은 이제 독서 모임인데, 이게 코로나가 터지면서 싱큐베이션이라는 게 우리가 오프라인 독서 모임이 있었는데 그게 모일 수가 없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환경적 압박 때문에 우리가 유기, 이 유기적 조직이 진화를 한 거거든요. 저는 싱큐베이션보다 싱큐온이 뭐 왜냐면 세상에 백 퍼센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장단점이 다 있을 건데 결국엔 총점으로 따지면 싱큐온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싱큐베이션 좋죠. 그 대신 일단 소규모고 그다음에 공간적 제약이 되게 심하잖아요. 왜냐면은 지방 사시는 분들, 외국 계시는 분들 올 방법이 없잖아요. 그다음에 우리가 모여서 독서 토론을 해야 되니까 열다섯 명, 스무 명 어, 밖에 못하고, 그 다음에 뭐 공간이 우리가 뭐, 뭐 무한하게 넘치는 건 아니니까 또 그, 그 열다섯 명, 스무 명 모이는 제약도 또 따르고. 근데, 근데 그 또 만나서 이렇게 교감하는 그런 재미도 있겠지만 또 싱큐온은 줌 토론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일단은 공간의 제약이 없죠. 그 다음에 인원의 제약도 상대적으로 훨씬 적죠. 근데 그 다음에 제가 옛날에 홍석희 대표가 바빠갖고 제가 대신 한번 참여한 적이 있는데 겁나 좋아요. 엄청 시스테매틱해요. 저는 그렇게 싱큐온 토론에 참여한 거 보면서 이게 엄청 체계가 잘 잡혀갖고 되게 분위기가 좋고, 그 다음에 이 단톡방이 여러분 단순히 독서를 하기 위해 모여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바이브와 에너지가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엄청 넘쳐요. 그래서 자기 달리기 한 것도 공유하시고, 저 단톡방은 몇 번 있었거든요. 처음에도 있었고 두 번째도 있었고, 달리기 한 것도 공유하시고, 뭐 자기 뭐 공부한 것도 공유하시고, 좋은 얘기 있으면 공유하고, 너무 훌륭해요. 그 다음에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저 줌토론 한번 들어갔었는데 딱 한 번 들어갔는데 우리 홍 대표 바빠갖고 겁나 울다 나왔잖아요. 다 울었잖아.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진짜 이런 데가 없어요. 아까 우리가 뭐 바뀌는 관점에서 우리가 계기와 유지가 필요하다 그러는데, 진짜 이 싱큐온만큼 좋은 계기고, 왜냐면 어떤 기회가 열린 거잖아요. 또 닫혀요 이게. 그때 내가 이 계기가 생겼으니까 그걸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럼 들어가요. 그러면은 그게 유지가 된다니까요. 유지가. 뭐 이것도 정도의 차이는 있어요. 읽다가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또 포기했다가 막판에 돌아오시는 분들도 있고 다 다른데, 일단은 이 데이터를 제가 들어보니까 이 싱큐온에 참여하시는 retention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이 모임이 좋다는 거죠. 이게 되게 나름 빡세거든요. 뭐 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다 직업이 있고 뭐 취준생도 있고 학생 다 어쨌든 뭔가를 다 가정주부여도 다 자기가 뭐 하는 일이 있잖아요. 가정주부면 살림하고 육아해야 돼. 그게 다 바쁘거든요. 학생도 공부해야 되고 뭐 바쁘고. 근데도 이걸 되게 이 주마다 책을 다, 다 읽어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읽는 책이 지난 기수만 봐도 똑똑하게 생존하기 쉽지 않아요. 유전자 임팩트 쉽지 않아요. 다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잘 읽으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의 뇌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쉽지 않아요. 다음 기수는 제가 모든 판권을 못 봤는데 제가 기억나는 게 Widen the Windows라 그래갖고 이게 스트레스와 트라우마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고 스트레스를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 이것도 굿리즈에서 평점이 사 점 일삼이라서 정말 좋은 평가를 받은 책이어서 이게 제가 이거는 뭐 관여를 안 하기 때문에 저는 어떤 판권이 들어가는지만 알아요. 어, 아마 뭐 언제 순서될지 모르지만 이 책이 들어간다는 거 확실히 알고 있어요. 이 또 정말 좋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조금 더 확장해서 얘기해 드릴까요? 저는 이제 큐블리케이션에서 우리가 소개하는 책들을 싱큐온에서 읽는데 저는 이거를 오십 권 정도 한 것 같거든요. 이 년 동안 꾸준히 했잖아요. 겁나 똑똑해져요, 여러분. 저는 큐블리케이션이라는 계기가 있었고 이거를 정말 저는 다른 책도 읽어야겠죠? 근데 일 년에 이십오 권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거, 뭐 그 큐블리케이션 아닌 것, 그러니까 아닌 것도 국내 저자 책도 가끔 소개하고 그 다음에 어, 싱큐온에 안 들어가는 책도 읽으니까 뭐 스물여섯 권, 스물일곱 권 소개할 텐데 이거는 뭐 진짜 씹어 먹듯이 읽죠. 제가 그렇게 여러분한테 소개해 주려고 읽다 보니까 제가 언제 이런 기, 계기가 아니면 이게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기회가 아니면은 지, 디지털 시대의 사후 세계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요? 제가 언제 이런 기회가 아니면 엠비티아이가 뭔지 제대로 파볼까요? 그러니까 저는 엠비티아이 뭘 읽었어요? 성격을 팝니다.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탄생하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그거를 읽었어요. 이게 대중성은 떨어지는 책이에요. 근데 누가 최고로 좋다고 한 거예요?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이코노미스트가 올해의 책으로 뽑은 거예요. 세계 최고의, 예? 언론사가 이게 정말 수준 높은 언론사잖아요. 이코노미스트는. 거의 이게 그 당시 뭐 이천십팔 년인가 아무튼 올해의 책으로 뽑힌 거예요. 이코노미스트에서. 예? 그러면서 제가 언제 자가면역 질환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 언제 노인의학에 대해서도 공부할 거고, 언제 예방의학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 언제 어, 어, microglia 미세아교세포에 대해서도 공부할 거고, 언제 장내 미생물 공부할 거고, 제가 언제 이렇게 우울증에 대해서 블루드림스를 읽어보면서 깊게 파볼 거고, 그 다음에 polymyth라는 개념을 이거 아니면 어떻게 알았을 거고, 영양의 비밀 보면서 어, phytochemical 같은 것도 알게 되고, 후추파 보면서 작은 조직 문화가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지, 그래서 혼돈의 시대 보면서 미국 네 명의 대통령의 얘기를 들으면서 크크크 하면서 읽고, 어? 우리의 뇌는 어떻게 배울 것인가 읽으면서 어, 와, 뇌과학적으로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건가, 이게 줄줄줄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만나시는 분들 중에 회사 임원이랑 이렇게 대표님, 오너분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이런 거 이렇게 랩하듯이 말하면 되게 놀라하세요. 그러면서 자기는 이런 거 이런 거가 필요한데 그럼 요런 책을 읽어보세요. 저런 책을 읽어보세요. 제가 쭉쭉쭉 추천해 드릴 수가 있죠.
이거를 제가 이 년 하니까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할 텐데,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싱큐원 계속 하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화-, 계기도 좋고 환경 설정도 좋잖아요. 유지도 되잖아요. 이걸 여러분이 이렇게 해서 백 권 쭉 읽으시면 책 수준이랑 이 책은 수준은 저희가 그 누구도 깔 수준이 아니야. 아인슈타인, 뭐 니체의 삶, 다 뭐 호돈생상 받은 거, 아인슈타인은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워렌 버핏이 추천한 책, 뭐 빌 게이츠가 추천한 책, 막 다 격이 달라요, 진짜. 근데 이거를 여러분이, 우리가 여기서 뭐 돈을 과금하는 것도 아니고 냉정하게 여러분이 필요하면 어때요? 솔직히 이거를 서점에서, 아니 그 도서관에 신청해서 받아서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은 독서 모임 참여 어렵겠죠. 왜냐면 신청해서 나오는 기간이 있으니까. 돈 없는 분들은 어때요? 서점에 가서 틈틈이 읽으실 수도 있어요. 뭐 서점에서 책 읽는다고 쫓아내는 것도 아니니까. 최악의 어, 경우에는. 응? 진짜 돈 없는 경우에는 그런 최악의 상황에서도 책 읽을 방법은 있다. 여러 우리가 없는 거는 책이 아니고 아니라 의지가 없는 거예요. 의지가. 응? 항상 최악의 경우에서도 방법이 있는 거예요. 왜? 저는 어떤 분들은 진짜 이만 원이 없어서 책을 응? 뭐랄까 못 읽는 최악의 경제적 궁핍 상황에도 빠져 있을 수도 있다고 봐요. 근데도 나는 하고 싶은데 그럼 어때요? 요즘에 서점에서 책 쪼그리, 저도 옛날에 책 서점에서 쪼그리가 얼마나 많이 봤는데요. 어쨌든 읽을 수 있는 건 우리가 합의를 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거 백 권 읽으면 거의 교양 대학 나온 수준으로 여러분 교양이 쌓일 거거든요. 제가 오십 권 읽어보니까 확실히 그게 느껴져요. 아, 내가 이런 식으로 큐블리케이션만 백 권을 진짜 빠꼼하게 읽어도 뭐가 돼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큐블리케이션을 다 따라온 친구들이 있거든요. 다 그렇게 늘고 하, 진짜 격이 올라가요, 다. 그러니까 이걸 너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아주 여러분이 바뀌기 좋은 대표적인 사례. 예? 오늘 우리가 바뀌려면 최소 두 단계 뭐가 필요한지 생각해봤죠? 계기가 필요하고 유지가 돼야 되는데 구체적인 사례로 여러분이 뭘 해보면 좋다? 싱큐원 한번 해보세요. 진짜 뭐 이거 한다고 다 바뀌시는 건 아니에요. 또 사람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안 그러면 다 바뀌었으면은 거의 뭐 retention이 뭐 거의 백 퍼센트였겠죠. 근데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retention이 어마어마하게 높고 이게 계속 늘고 있어요. 그래서 하신 분이 계속 하시고 계세요. 그 재미를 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저는 많은 분들이 또 싱큐원에 참여하시고, 근데 참여하면 막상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책도 읽어야 되고 이 주 만에 읽어내야 되고, 여러분 다 그렇게 안 하시던 분들이 많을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추천하는 책들은, 우리가 판권을 사오는 책들은 허접한 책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대중성이 떨어지는 책들도 많아요. 벽돌 책들도 많고, 이게 생각보다 또 도전적일 거예요. 그런 거 다 이겨내시면서 여러분이 역량도 키우시고 어떤 발전하는 계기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저는 싱큐원이 되게 잘 돌아가게 후방에서 열심히 지원도 하면서, 어, 그 다음에 이 싱큐원을 안 하더라도, 왜냐면 또 상황에, 어, 뭔가 제약이 있어서 또 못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닌 분들은 또 신박사티비랑 함께 같이 가시면서 그것 좀 따라가시는 효과가 날 수 있도록 저는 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